이번 주 방송에서는 관객들이 감사의 풍요로운 행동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나훈나가 김호중에게 한 상당한 금전적 선물을 중심으로 회전했는데 이 행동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나훈나와의 인터뷰 중에 김호중은 그의 감동적인 개인적인 여정을 공유했고 나훈나 덕분에 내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감사와 삶의 변화에 대한 따뜻한 이야기는 관객의 주목을 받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KBS가 공개한 미리보기 클립에서는 호텔 신라의 존경받는 이사장인 이부진이 김호중의 고향을 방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집은 비록 다소 낡았지만 그의 부모님의 거주지로 남아 있었습니다. 김호중은 이전에 호텔 신라의 개업식에 초대를 받아 이부진 이사장과 관계를 맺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장면은 유명한 스타 김호중이 그렇게 소박한 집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본 이부진 이사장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집은 낡은 흔적을 보여줬지만 깨끗하게 잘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이부진 이사장은 겸손한 생활 조건에 깊이 감동하여 김호중의 가족에게 새 집을 제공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김호중은 그 제안을 공손하게 거절했습니다. 그에게 이 집은 단지 물리적인 구조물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소중한 어린 시절의 추억을 담은 보물 상자였습니다. 그곳은 그와 그의 여동생이 자란 곳이며 그의 마음속에 특별한 장소로 계속 남아 있습니다. 따뜻하고 친밀한 분위기를 조성한 이부진 이사장과 김호중은 집에서 함께 질 좋은 시간을 보내며 어린 시절의 추억을 공유했습니다. 김호중의 겸손한 마음과 그의 뿌리에 대한 변함없는 약속을 목격한 나훈나는 깊이 감동했습니다. 김호중이 그의 삶에 미친 깊은 영향을 인정하면서 그는 감사의 표시로 김호중에게 큰 돈을 전송했다고 고백했습니다. 방송은 김호중과 이부진 이사장 사이의 진심 어린 공유를 통해 가족과 고향의 깊은 가치를 관객에게 성공적으로 전달했습니다. 그들의 공유된 이야기를 통해 관객들은 집이 단지 피난처가 아니라 친구, 사랑, 그리고 소중한 추억의 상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 김호중은 그의 겸손한 마음으로 뿌리와 추억을 소중히 아껴 많은 관객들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들의 독특한 우정과 상호 존중은 겸손과 감사의 힘을 증명하는 증거로 작용했고 많은 관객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김호중과 이부진 이사장의 이야기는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모두에게 집, 가족, 친구의 무가치한 중요성을 상기시켰습니다.